네, 3번이고요. 이제 오랫동안 저희 아이필로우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이제 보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걸 조언을 한번 해드리면은 일단은 저희는 유기농 곡물이에요. 그러니까 집에서 곡물을 관리를 하실 때 보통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한 곳에 직사광선을 피해서 이제 보관을 하잖아요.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냄새가 나지, 그러니까 냄새가 배지 않게끔 밀봉을 잘 하셔가지고 냉동 보관을 하면은 장시간 사용을 안 해도 나중에 다시 꺼내서 요거를 뭐 전자레인지 돌리신다던가 그대로 차갑게 사용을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솔직히 어디다 두셔도 요거는 크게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 이것도 자꾸 사용을 하시면 그만큼 오랫동안 더 쓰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제 주변에서는 이거를 가장 오래 쓰신 분이 한 7, 8년까지 쓰셨어요. 그러니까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고 보관만 잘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. 네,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